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마음이 둔하여지기 때문이다. 이 말씀, 예전 성경에는 마음이 무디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음이 무디어진다, 이것이 조금 이해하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이 무디어지는 것 조심해야 하는 일입니다. 칼날이 무디어지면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이고, 무슨 일을 하든지 그 마음이 무디어지면 잘할 수 없고 사고나기 쉽고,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랑의 마음이 무디어지면 관계에 문제가 생긴 것이고, 하나님 믿는 마음이 무디어지면 신앙의 위기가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무디어지는 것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무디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둔하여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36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는 것은 하나님 생각하면서 깨어 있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놓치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예배는 무척 지루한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을 맡아서 감당할 때에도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피곤하고 힘든 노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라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할 수 있는 대로 열심히 충성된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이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깨어 있는 것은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감당하는 것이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는 겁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는 삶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기만 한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공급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방송에서 경복궁 앞에서 인력거를 끄는 청년들 소개된 내용을 본 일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창업해서 경복궁 오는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인력거 태워주는 그런 일을 하는 건데, 사람을 태우고 다른 동력 없이 두 발로 뚜벅뚜벅 걸어가니까 많이 힘들지 않겠습니까? 기자가 물었습니다. 힘들지 않냐고. 그랬더니 청년이 대답하기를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참 인상적이었는데, 힘은 들지만 손님이 많으면 힘이 납니다. 그런데 손님이 없으면 힘은 들지 않지만 힘이 빠집니다. 참 인상 깊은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때 힘이 듭니다. 그런데 힘만 드는 것이 아니고 힘이 납니다. 그런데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삶이 힘들다고 해서 편한 길로 가면 힘은 들지 않지만 힘은 빠지게 됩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삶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열심을 내어서 감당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힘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날카로운 칼날도 자꾸 사용하다 보면 무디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다 보면 둔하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디어진 칼 버리지 않고 칼날을 갈아주면 다시 날카로운 칼이 되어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둔하여진 무디어진 마음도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자리를 찾기 시작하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를 이기는 힘은 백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힘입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 살아가는 힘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힘입니다. 어느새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마음이 둔하여져 있고 무디어져 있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보기로 다시 결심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공급되어서 그 힘으로 광야와 같은 세상도 문제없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